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어, 제주항공입니다. 음, 제주항공 우선 월봉을 좀 보면은 여기서 피보나치로 재게 되면 A, B, C 하고서 마이너스 이삼육까지 파동이 A, B, C 하고 D, E까지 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. 음, 좀 많이 빠진 상태로 보여지고 지금 여기 현재 마이너스 이삼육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어, 좀 지지를 하고 반등하고 지지하고 반등하고 여기 지지하고 지금 반등할 차례인데 여기 지금 이렇게 약간 자그마한 쌍바닥을 만들고 있죠. 음, 짝꿍댕이 쌍바닥을 만들고 있고 지금 추세로 좀 보자면 음, 이 큰 추세를 봤을 때 큰 추세를 약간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내려오는 것보다는 지금 바닥을 좀 들어 올리고 있죠. 이 구간에서 이 바닥에서 구간을 좀 들어 올리고 있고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 어, 끝나가고 있다라고 전파동끼리 재보면 전파동끼리 재보면 기간이 어느 정도 어, 끝나가고 있다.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어, 올라갈 수 있는 그렇게 좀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될 것 같고, 여기는 현재 음, 매물, 여기 살짝 매물 있고, 네, 여기 매물 있고 여기 매물 있고, 그러니까 이 윗공, 위, 위까지는 어, 어, 노리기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몇 프로 정도 어, 수익 구간 나오면은 익절하는 원칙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이렇게는 어지간하면은 그렇게 어, 도전은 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윗공간은 어, 내 영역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, 저는 여기서 어, 여기까지, 이 아까 매물 있던 쬐그만 예, 여기까지 음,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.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일봉도 현재 음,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좀 어, 만들고 있고, 좀 어느 정도 어, 지금 음, 이 지금 삼각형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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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삼각형 모양을 만들고 있는데, 이러다가 이렇게 좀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 올라갈 때 올라갈 때가 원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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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드리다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근데 내려올 때도 내려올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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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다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이, 이 삼각수렴이 나왔을 때는 이 한번 팔, 팔 수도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현재 그렇다고 보기에는 좀 여기를 이 잔파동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. 쌍바닥 만들고 있고, 원래는 아까 그 삼각, 어, 삼각형이 나올 때는 이, 이 저점보다 이 앞전, 앞전 그 저점보다 더 내려왔다가 튀면은 어, 그때는 좀 의심을 해봐야 돼요. 아, 이 저점을 한 번 더 깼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겠구나라고. 근데 현재는 지금 들어 올리는 상태거든요. 이렇게 들어 올리는 상태라 이 추세 박스 안에는 좀 있지 않을, 머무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여름방학 시즌 돌아오고 하면서 음, 여행들 많이 가, 가겠죠. 그러면서 좀 이제 항공주가 그때 돼서 뭐 제가 또 관심 있게 보는 게 에어부산하고, 어, 에어부산을 좀 관심 있게 봤었는데 지금 육, 원유가 좀 떨어, 더 떨어지고 나서 음, 관심을 가지려고 했는데 지금 이미 한 번에 많이 떨어져서, 근데 원유의 상황에 따라 좀 항공주도 어, 변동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좀 움직여 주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. 음, 여행 시즌이 왔기 때문에, 그리고 어, 이만큼 상승한 거에 대한 음, 조정이 좀 많이, 어, 기간 조정을 좀 많이 거쳤어요. 그러면서 이걸 바닥을 좀 들어줬기 때문에, 바닥을 들어줬기 때문에 어, 한번 어, 눈여겨봐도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. 현재 시점에서 이런 거는 어, 여기, 여기까지도 이렇게 어, 이 정도 어, 분할 매수를 한다는 음, 관점에서 어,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러면서 음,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 올랐다가 눌러주고 다시 올라가는, 그렇게 하면은 일 차적으로 우선 여기 저항까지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저항까지 올라갔다가, 그리고 나서 이 파동만큼 바닥 다진 곳에서 올라가는 이 차 파동 한 삼십 퍼센트까지도 저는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손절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이 정도 되면은 손절을 좀 한번 우선 치고서 그리고 나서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. 왜냐면은 음, 내려 아까 말했듯이 어, 삼각형을 그리다가 어, 내려올 수도 있기, 골을 팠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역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어, 상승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우선 손절을 치고 나서 어, 이 저점까지 다시 한번 기다려보고 그때 돼서 여기까지 온다 그러면 이때 상황을 봐서 매수하는 거고, 현재 시점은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시나리오를 손절 시나리오 하나, 그리고 상승 후 여기까지 기다려, 여기서 일 차 정리, 그리고 나서 눌러준 다음에 상승하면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어, 시나리오를 어, 가지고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파동이 이 단기 파동에서는 A, B, C 파동으로 어, 파동을 마무리 질 수 있는 어, 그렇게 그렇게까지 좀 보겠고요. 음, 제주항공 어쨌든 뭐 여행 시즌도 오고 하면은 음, 수혜를 좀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항상 주식은 백 퍼센트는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음, 고를 팔 수도 있다라는 어, 생각을 좀 가지시고 분할 매수 영역으로 했다가 손절치고 아래서 한 번 더 어, 시그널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쳐다볼 수 있는 걸로 어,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도 지금 이평선도 어느 정도 지금 다시 수렴을 하려고 하고 있고, 음, 볼린저 밴드도 어, 많이 붙어 있고 주가랑 좀 이렇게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예. 여기까지 제주, 제주항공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